안녕하세요. 통증 캐치 한닥터 통캐한의 한경림입니다. 오늘은 안면 통증에 대한 그 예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안면이라 그러면 눈, 코, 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 코, 입, 이빨 이런 것들이 다 안면인데, 안면에서 통증이 오다 보면 눈이 아프면 안과를 가고, 코가 아프거나 귀가 아프거나 입 안이 아프면 이비인후과를 가고, 이빨이나 잇몸이 아프면 치과를 갑니다. 근데 이제 그쪽에서 진료를 보고 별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아프다고 한다면 안면으로 오는 통증을 그냥 삼차 신경통 이렇게 의료진들도 진단을 하게 되는 경우가 꽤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준해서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안면통을 정확히 진단하지 않고 약물을 복용하거나 했을 때 조금 어 이제 힘들어지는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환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세 여자입니다. 이 년 전부터 간헐적으로 귓속과 귀연절에 통증이 있었습니다. 귀가 아파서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고 뇌 씨티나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삼차 신경통이라고 약 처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간헐적으로 통증이 있었기 때문에 일 년 전부터는 이비인후과에서 처방해준 삼차 신경통 약을 하루 세 번 계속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렇게 약을 먹고 있는데도 하루 대여섯 번 벼락치는 듯한 통증이 심하게 옵니다. 통증이 심해지기 전에는 직장에서 심한 스트레스가 있었고 일하다가 통증이 심해서 주저앉기도 했습니다. 물론 통증은 일, 이 분 정도 지속되다 사라집니다. 통증은 무작위로 와서 언제 오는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가만히 있을 때도 오고 말할 때도 올 때도 있고 걷다가 갑자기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통증이 심해져서 최근에는 기존에 먹고 있던 삼차 신경통 약에 항생제를 추가해서 처방받아서 복용 중입니다. 최근 오, 육 개월 전부터 부종도 심해지고 간 기능 수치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평소에 불면이 있는데 통증이 심해서 잠을 자는 것이 더 힘들어졌어요. 어떻게 하나요? 이런 사연으로 이제 오신 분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 귀 쪽으로, 귀 연저리로 벼락치는 듯한 통증이 순간순간 오는 것이 하루에 몇 차례 오기 때문에 우리가 삼차 신경통이라는 병의 특징이 순간적인 벼락치는 듯한 통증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귀가 아프니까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는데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보시기에 별 문제가 없어 보이니 삼차 신경통이라 진단을 받으면서 약물을 복용했는데요. 결국은 그 약물을 복용했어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점차 일 년 정도 복용해도 어, 통증은 지속되었고 부종이나 간 수치가 증가한 그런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귀가 너무 아프다고 하니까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항생제를 추가해 주신 거예요. 어, 이비인후과적으로 귀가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큰 문제 없어 보이지만 우리가 너무 아플 때는 혹시 감염이 됐나 라는 의심을 해서 항생제를 처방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드셨는데 몸이 너무 힘들어지셔서 오셨는데, 우리가 삼차 신경통이라는 병은 귀만 단독적으로 아픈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인 통증이 온다고 해서 다 삼차 신경통이 아니고요. 그리고 또 너무 아프다고 해서 곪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비전형 안면신경통에 해당되고, 특히 귀가 아픈 거는 우리가 어, 의학 용어로는 중간신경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때 이제 삼차신경통 약이 독성이 심하다고 했기 때문에 간독성, 골수기능 장애 이런 게 오는 약인데 일 년 동안 복용하셔서 부종도 심했고 이런 환자입니다. 그래서 그 약에도 문제가 있었고, 특히 항생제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데요. 우리가 장 안에는 유해균과 유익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익균은 좋은 균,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균들은 우리 몸의 면역의 칠십 퍼센트를 어, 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잠깐 이분이 항생제를 복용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생제의 남용이 우리 몸에 얼마나 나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항생제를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 있는 좋은 균들을 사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귀에 곱는 세균 감염이 있었다면 항생제를 할 수 없이 귀에 있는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먹을 수가 있는데, 이분은 귀에 그런 어떤 세균 감염이 없었고 아픈 것 때문에 혹시나 감염이 됐을까라고 어, 걱정스럽게 먹은 항생제거든요. 그래서 그 항생제가 내 몸에 있는 유익균을 죽인다면 내 몸의 면역 기능이 더 떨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한번 유익균이 하는 그 기능을 보면은, 우리 몸에 유익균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는 어, 백 조 넘는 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익균의 도움을 받아서 어, 우리 몸은 신진대사가 제대로 일어나고 비타민, 미네랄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유익균이 우리가 먹는 식물성 섬유질들을 분해해서 단사슬 지방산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면역세포 중에 어, 우리 몸에서 염증을 억제하는 면역세포들을 자극해서 우리 몸의 면역기능을 올려주게 되기 때문에 가뜩이나 힘들고 어, 몸이 힘들어져서 스트레스도 많고 이분이 아프다고 했을 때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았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잠도 못 잡니다 라고 했는데, 스트레스가 많고 몸이 힘든 사람의 면역력이 떨어졌을 텐데 균도 없는 사람한테 항생제를 먹임으로써 내 몸에 있는 좋은 균들이 죽으면 나의 면역기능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나한테 아주 어, 부작용만 일으킬 뿐입니다. 그래서 세균 감염이 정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항생제를 복용하면 우리 몸의 유익균을 죽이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기존에 갖고 있던 병이 회복하는데 어, 많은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문제점은 정확한 진단이 되지 않은 채로 독성에 강한 카바마제핀이라고 하는 삼차신경통 일 때 먹는 약물을 복용하다가 또 낫지 않으니까 오히려 몸에 유익균을 해칠 수 있는 항생제를 복용했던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 귀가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정말 내가 어떤 이유로 아픈지를 잘 분석을 해야 되고요. 약물의 선택을 정확히 나한테 도움이 되는 약물을 복용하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통증 없는 삶, 우리들의 권리입니다. 통증 더 이상 참지 마세요.